네, 이번에 풀어 문제는 이천팔 학년도 시월 학평 가형 팔 번이 되겠습니다. 자, 문제 읽고 풀어보겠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 이런 거죠. 그림은 한 변의 길이가 일인 정사각형 열두 개를 붙여 만든 도형입니다. 자, 이십 개의 꼭지점 중에 한 점을 시점으로 하고 다른 한 점을 종점으로 하는 모든 벡터들의 집합을 S라고 합니다. 뭐라고요? 한 점을 시점, 한 점을 종점으로 하는 모든 벡터의 집합이 S가 돼요. 그때 집합 S에 지금 두 원소 X벡터와 Y벡터에서 보기에서 항상 옳은 것을 골라라. 자, 기역. 두 벡터가 내적이 영이면 얘의 벡터의 크기와 얘의 벡터의 크기는 모두 정수가 되냐. 자, 이 벡터가 지금 이게 뭔, 아, 지금 얘가 이제 무슨 말인지 해석을 못하는 학생들이 많아요. 왜요? 모두 집합 나왔잖아요. 그냥 얘와 얘를 시점과 종점하는 그런 벡터들을 다 모아오면 그게 S가 되는 거고 그중에 이미 두 원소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러면 그때 이제 이 문제를 어떻게 푸냐라고 했을 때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예를 들어 우리 학생들이 이 벡터 크기 구하세요. 그럼 어떻게 합니까? 이렇게 하죠. 요거 이렇게 두 번 가고 이렇게 가잖아요. 맞죠? 그래서 이거 길이 구합니다. 또는 얘를 어, 선생님 저는 여기를 영 콤마 영이라 잡고요. 한 변의 길이니까 여기가 모두 성분으로 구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선생님 여기 좌표 알고 여기 좌표 알면 이 벡터 크기 두 점 사이 거리니까 쉽게 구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구한다고요. 또는 선생님 이 벡터는 뭐예요? 이 벡터는 요거 두 개 가고 요거 하나 가는 벡터예요. 또는 얘는 선생님 얘 성분 알고 얘 성분 알면 두 벡터의 성분을 빼면 이 벡터예요. 이렇게 안다고요. 즉 이게 답니다. 즉 우리가 학생들이 알고 있는 건 뭐냐면 이렇게 지금 나와 있는 도형에서 우리가 이 어떤 벡터를 구하라 그러면 자, 여기서 X축과 평행하면서 길이가 일인 벡터를 잡고요. Y축과 평행하면서 길이가 일인 벡터를 잡아서 그거의 실수 배합으로 해서 이 벡터를 표현하든가 얘를 성분으로서 해서 벡터를 구하든가 둘 중 하나입니다. 우리 둘 중에 하나로만 풀어줄 수 있으면 이 문제는 해결되는 거죠. 됐죠? 그래서 자, 그러면 학생들이 더 쉬운, 쉬워하는 방법이 뭡니까? 그렇죠? 성분으로 푸는 문제예요. 성분. 즉 이런 거예요. 여기를 영 콤마 영이라 잡으세요. 그 다음에 어떤 X벡터라는 게 있겠죠? 예를 들어 그 X벡터가 이렇게 되든 아니요. 여기서 뭐만 생각하면 종점만 생각하세요. 자, 어, 어떤 시점과 종점 아니죠. 그래, 이런 걸 X벡터, 이런 걸 Y벡터로 잡는 거예요. 예를 들어. 됐죠? 이렇게 잡는다고요. 그럼 결국엔 이 벡터들은 뭐냐면 이 벡터는 얘에서 얘 성분 빼는 거고 얘도 여기서 성분 빼는 거예요. 그런데 이런 점들은 당연히 뭐다? 전부 다 정수라는 겁니다. 정수. 이해하시겠죠? 정수예요. 자, 그러면 지금 일단은 문제 조건이 뭐였어요? 내적이 영이면 길이의 값은 모두 정수냐. 그러면 내적이 영이다. 수직이다. 이 정도까지 아시죠? 그러면서 해서 무슨 성분으로 풀까? 이 정도는 그냥도 구할 수가 있어요. 무슨 얘기냐? 예를 들어, 어? 자, 이거와 이거는 서로 수직이에요.
맞죠? 얘를 종점으로 잡았을 때 시점을 여기로 잡고, 그러면 얘 길이 이고 얘도 길이 이니까 어? 전부 다 길이가 일단 정수처럼 보이지만 조금만 잘 살펴보면 어떤 게 보이시나요? 이런 거 보이지 않아요? 자, 여기가 길이가 얼마냐면은 어, 좀 수직이 되도록 만들 수가 없나? 이렇게 예를 들어 이렇게만 잡아봐요. 이렇게 보세요. 얘가 X벡터, 얘가 Y벡터예요. 됐죠? 그런데 보이시죠? 여기 수직이거든요. 그런데 이거 길이 루트 이고 이거 루트 이예요. 그러니까 얘는 뭐예요? 내적이 지금 영이지만 정수가 아니다. 이 정도는 학생들이 이러한 도형을 그렸을 때 벡터를 생각했을 때 그 내적값이 영, 수직이지만 충분히 그게 정수가 아니란 정도는 우리가 밝혀낼 수 있을 겁니다. 아무튼 기역은 틀렸고요. 자, 이제 니은 해볼게요. 자, 니은은 뭐냐? 얘가 루트 루트 이면 내적은 항상 영이 아니냐. 이렇게 나왔네요. 됐죠? 뭔가 어려워 보이네요? 얘가 지금 루트 오고 루트 이면 내적은 항상 영이다. 이제 수직이 될 수 없다. 이런 걸 물어보는 거예요. 일단 루트 한번 볼까요? 루트 오는 어떤 길이에요? 루트 오라는 것은 지금 얘가 두 칸 가고 한 칸 가는 이런 거네요. 이런 게 지금 루트 오인 길이고, 루트 이는 어떤 겁니까? 루트 이는 대각선. 일단 한번 수직이 되도록 비슷하게 만들어 이런 거죠. 이런 게 루트 이잖아요. 맞죠? 그럼 얘랑 얘랑 지금 길이가 루트 루트 이는 지금은 내적이 영이 아니에요. 왜냐면 여기가 수직이 아니거든요. 항상 아니겠냐고 물어보는 겁니다. 이게 생각보다 항상 아니냐 기냐를 밝혀내기가 어려울 수도 있다라고요. 됐죠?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직접 한번 써볼까요? 자, 뭘 써볼 거냐면 너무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자, 여기에 지금 벡터를, 자, 선생님 여기 벡터를 A 벡터 하나 잡을게요. 그 여기 벡터를 B 벡터로 잡을게요. 그러면 이런 거죠. 자, 여기가 지금 얼마인 거? 루트 오인 거죠. 길이가 루트 오인 벡터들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나 이렇게예요. 그 얘기는 뭐냐면 이 X벡터라는 것은 표현할 수 있는 방법이 이렇게 쓸게요. 니은 X벡터라는 것은 여기서 두 개 하나, 즉 이에이 벡터 그리고 더하기 B벡터 아니면 또는 A벡터 더하기 이비 벡터예요. 이게 너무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라고요. 마찬가지 이 B벡터가 지금 이거거든요. 이거. 그럼 얘는 이렇게 가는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 이렇게 가는 거밖에 없나요? 뭐 방향만 반대로 하면 뭐 이런 것도 있겠죠. 이런 거. 그럼 이건 이렇게고 뭐 이렇게고. 맞아. 아, 얘도 실제로 이렇게 갈 수도 있겠네. 이렇게. 이렇게면 이렇게 이렇게겠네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부호가 좀 바뀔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여기 둘 다 마이너스. 아우, 이런 것도 되겠죠. 마이너스. 또 여기도 마이너스 이런 게 될 거예요. 아무튼. 어, 이렇게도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가 뿔마. 뿔마가 다네요. 뿔마. 같은 부호예요. 뿔마. 이렇게 뿔마가 되나요? 이렇게. 방향이 반대면 되잖아요. 그럼 마찬가지 y 벡터는 뭐라고요? 자, 보세요. 이거면 이걸 수도 있어요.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이러면 이거 이거 더하기니까 a 더하기 b, a 더하기 b.
또는 이렇게 가면은 마이너스 A 더하기 B예요. 마이너스 A 더하기 B. 이런 것처럼 여기에 뭐만 바뀌겠냐? 부호만 바뀐다고요. 그러면 어차피 두 개 뭐 할 겁니까? 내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럼 두 개 내적하면 이제 어떤 일이 발생했는지 아세요? 예를 들어 얘랑 이거 플러스 플러스 이거 플러스 한번 내적해볼까요? 그러면 어차피 내적을 하더라도 여기서 중요한 게 이 A 벡터와 B 벡터의 연산의 내적은 무조건 영이에요. 왜요? 저기서 원래가 A와 B 벡터는 내적이 항상 영일 수밖에 없거든요. 이해하시겠죠? 마찬가지 얘와 얘도 내적이 영이에요. 남는 거는 이 A 벡터 크기의 제곱이랑 B 벡터 크기의 제곱이에요. 이렇게 남을 거라고요. 됐죠? 어, 이렇게 남아요. 만약에 또는 얘 플러스 플러스랑 얘랑 만나도 또는 마이너스 만나볼까요? 아, 한번 좀 안 될, 좀 이게 영이 될 수 있는 거 후보로 한번 해봅시다. 여기 플러스 플러스랑 여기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얘랑 얘랑 내적하면 마이너스 A 벡터 크기의 제곱. 이게 플러스랑 플러스 만나니까 이비 벡터 크기의 제곱인데 이게 벡터 크기들이 얼마니까 무조건 일이잖아요. 이게 일이에요. 즉 어떤 조합을 하든지 어차피 여기 이와 일, 이와 일 숫자밖에 안 나와요. 그러니까 이게 어차피 크기는 일로 고정값이니까 절대로 내적이 뭐가 될 수 없다? 영이 될 수가 없다라는 거죠. 솔직히 이 정도는 뭐예요? 절대로 이 길이가 루트 오랑 루트 이가 만나서 그때 그 각도가 구십 도가 아니라는 거, 내적이 영이 아니라는 거 충분히 보일 수가 있지만 좀 더 명확하게 그런 벡터들이 영이 아니다. 이렇게 보여주면은 이제 좀 더 좋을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아무튼 니은은 영이 아닌 게 뭐 한 거다? 맞는 거다. 자, 마지막 정수냐? 내적은 정수냐? 됐어요? 자, 그럼 이것도 자, 이렇게 가보세요. 지금. 자, 지금 자, 이런 겁니다. 그럼 X 벡터는 결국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어요. 자, 지금 A 벡터와 A 벡터의 K배 또는 B 벡터의 L배, 즉 실수 배합으로 전부 다 표현이 되고요. 중요한 건 얘와 얘가 지금 뭐냐면 K와 L은 정수예요. 즉 저기의 시점과 종점을 하는 모든 벡터는 K가 L이 정수로서 두 벡터의 합으로 표현이 되는, 표현이 되잖아요. 그럼 Y 벡터는 뭐예요? Y 벡터도 Y 벡터도 엠에이 벡터, 엠비 벡터. 당연히 얘도 이 A와 B 벡터의 두 개의 실수 배합이 아니죠. 정수 배합으로 M과 N이 정수 배합으로서 표현이 될 수가 있겠구나. 됐죠? 저기의 모든 벡터는 이렇게 표현된다고요. 그럼 또 뭐라고요? 내적을 하시래요. 내적. 내적을 하면 어떻게 된다? 얘랑 얘랑 만나면 케이엠, A 벡터 크기의 제곱. 또 그대로 얘랑 만나면 엘엔, B 벡터 크기의 제곱.
더하기 얘와 얘 내적, A와 B는 서로 무조건 수직 영, 얘랑 얘랑 내적 영. 그러니까 이렇게 되겠네요, 그냥. 그런데 A와 B의 크기는 얼마씩? 얘도 일, 얘도 일. 그럼 뭡니까? K와 M은 원래 정수잖아요. 정수의 곱은 정수, 정수의 곱은 정수. 그러니까 뭐가 될 수밖에 없다? 정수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아마 이제 학생들이 이제 답지를 보게 되면 답지 안에서는 얘를 이제 성분으로서 그 벡터가 무슨 영이 아니다, 또는 어, 정수다, 이런 거를 아마 썼을 겁니다. 그렇게 푸셔도 돼요. 왜 그러면 성분으로도 표현이 아까 된다고 했잖아요. 하지만 이런 식으로 해서 우리가 어떤 정사각형, 직사각형, 어떤 삼각형이 나왔을 때 우리 모든 벡터가 그 두 벡터, 어떤 벡터 두 개를 실수로 표현되니까 그 벡터에 이루는 각도, 즉 내적값하고 길이만 알고 있으면 그 벡터의 실수 배합으로서 표현하는 것도 자꾸 연습하면 우리 학생들이 성분 말고 이러한 방식으로 푸는 것도 아마 되게 익숙해질 겁니다.